예, 오늘도 이 무거운 가방을 메고 지금처럼 이렇게 모기가, 아, 정말 모기가 진짜 많아요. 어, 그래도 이 팔월의 산속은 이 가방을 메고 막 다닐 때는 온몸에 땀이 나는데 이제 바람이 한결 시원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앉아갖고 어, 하면은 땀을 이제 좀 식힘을 하면 어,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, 아, 어, 역시 칠월과 팔월, 그 칠, 팔월이 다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칠월의 여름과 팔월의 여름은 좀 다르네요. 시원하. 아이고, 오늘은, 오늘 여기, 그, 여기가 어디야? 봉화, 봉화, 우리 그, 우리 그 자기가 알고 있는 삼, 삼이 나는 곳을 우리가 구강자리라고 한다. 작년에 와갖고 그 딸이 안 달린 삼구, 그러니까 각구, 삼구 이런 거는 거의 다 나놓고, 어, 그 딸 달린 삼구 이상만 캐가고 나머지는 다 두고 잘 있나 싶어 갖고 요새 딱 <laughs> 산삼 본지가 너무 오래돼 갖고 그거라도 몇 뿌리 캐볼까 하는 생각에 왔더니 뭐 어메 누군가가 속 다 캐가 버렸어요. 이거는 뭐 이 우리 그 약초꾼들끼리는 복, 복불복삼이라 그래. 복불복삼. 어, 주인이 없다 아닙니까? 먼저 본 사람이 임자라. 그래갖고 아이고 다 누군가가 다 가가 버리고, 아이고 그래갖고는 너무 허탈해갖고 <laughs> 허탈해갖고 지금 모습 표정이 완전 폐잔병 같은 모습이 되어버렸어요. 우리가 이 구강자리, 산삼구강자리 설사 누군가가 와서 그 자리를 발견해도 그 사람도 만약에 이 약초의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 사람 같으면 그분도 가꾸나 이런 거는 손 안 대는데 싹 다 캐간 걸로 봐서는 아마 어느 초보자가 운 좋게 그 자리를 발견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고 다 캐가고, 어 그래도 지금 이렇게 유튜브 한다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불어갖고 어이구 아 좀 <laughs> 시원한 여름입니다. 시원한 여름. 어, 가방 메고 온 산을 헤매고 다니면은 땀이 막 비오듯이 오는데 가방을 내려놓고 턱 앉아갖고 익하고 있으니까 시원하네요.
시원하고, 한편으로는 시원하고 한편으로는 어, 나의 산삼구광자리가 털려버려 갖고 허탈하고 너무 이렇게 마음이 퉁하니까 뭐 오늘은 그럼 뭐 유튜브를 하면서 저희 유튜브를 들어주는 분들에게 어떤 도움말을 줘야 되나 하니까 어, 뭔가 떠오르지를 않아요. 그리고 아무것도 떠오르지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어, 무정설법은 지금 매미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무정설법을 듣고 아, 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예, 오늘 그래도 제가 하나 구경한 거 하나 보여주죠. 뭐 요게 우리 뿌리가 두 개 있대서 갖고, 요거는 갖고삼인데 그래도 제법 어, 뿌리가 제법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해보고, 아, 너무 빈손이다 싶어서 요 삼이라도 하나 <laughs> 요런 거 몇 개 캤어요. 그 고수들이 보면 아이고 요 어린 삼을 뭐 하려고 캤어 하고 어, 하하하 혼낼 건데 없으니까 있으마야 뭐 누가 이런 걸 캤겠습니까? 저도 이 아침에 올 때는 아, 그 딸 달린 빨간 딸이 달린 그런 산삼을 한 뿌리 캐고 싶었는데, 예, 그런 삼은 없었고 그냥 막, 아, 같이 온 일행도 오늘은 같이 온 사람도 두 사람밖에 없어요. 그래갖고 어, 계속 그 여기 굳이 삼 킬로미터 온 이유가 어, 그분 말로는 자기 엄마 제사 때 어, 자기 엄마가 삼을 참 좋아했다 하면서 삼 피갖고 자기 제사에 제사상에 올리고 싶다 하는데, 아, 요거라도 주갖고 하하 요거라도 드려갖고 그 제사상에 하나 올리도록 해야 안 되겠나. 뭐, 물론 뭐 그분이 캤으면은 삼 캤으면은 뭐 굳이 줄 필요도 없고 못 캤으면 요거라도 줘야겠다 싶어요. 아이고, 그래서 이 오늘 구광자리가 다 털리 뿌려 갖고 기분이 아이고 너무 허탈한데 이거를 <laughs> 우리가 아무 생각도 없을 때, 뭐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을 때, 망상이 일어나지 않을 때, 이 멍한 거랑 이 아이고 이거 뭐야, 이 멍, 멍, 멍 때린다 할 때 그 멍, 멍한 거하고 아무 생각이 없는 거랑은 달라요. 혹시나 이, 어, 멍 때리 놓고 자기가 아무 생각이 없어 갖고 어, 나는 그, 어, 망념으로부터 해탈된 열반의 세계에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그건 열반의 세계가 아니고 <laughs> 그 뭐라 합니까? 무기공, 무기공이 떨어졌다. 공하면은 무기공, 공, 불공 이러지 않습니까? 무기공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아요. 아, 그러니까 이 각성, 각성하지 않는, 각성하지 않는 공은, 각성되지 않는 공은 무기공이다. 무기공 속에서는 아, 참나가 찾을 수가 없죠. 그래서 텅 빈 마음, 지금 여기 이래 있으면은 아, 그야말로 텅 빈 마음이라요. 뭐, 뭐 과거, 미래 뭔가를 떠올려 보려고 이래도 아무것도 안 떠올라요. 그냥 지금 유튜브 하고 있구나 하는 거 외에는. 음. 그래서 이 텅 빈 마음, 텅 빈 마음이 참나다. 무기공이, 무기공은 참나 아니라요. 그래서 수행하면서 내가 자신, 내 자신이 지금 무기공에 떨어져 있는지 아니면 공에 떨어져 있는지, 어, 무기공에 떨어져 있다면은 차라리 망념을, 망념을 피우는 게 더 좋아요. 왜? 망념을 피우면서 그 망념을 자각하는 데서 어, 정각이 일어날 수 있다. 망념을 정, 그, 자각함으로써, 자각한다는 것은 깨어있다 아닙니까? 그게 낫지. 그 무기공에 빠져갖고 아무 생각도 없다. 어, 어, 나는 뭐, 그, 우리 신랑이 뭐 그래도 옛날 같으면 화가 났는데 요새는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어요. 어, 내가 그 참나를 찾았는 것 같아요. 뭐 이러는데 그게 아닙니다. 그 자체는 무기공. <laughs> 각성이 안 된 것은 무기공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산중에 와서 굳이 뭐 도움되는 이야기 하나 해주려면은 그 불공, 공, 무기공, 어? 그래서 자신이 지금 무기공에 떨어져 있는 것을 모르고 공에 빠졌다, 공, 공에 떠, 뭐 이런 생각 하시지 마시고 그 무기공이라면은 각성하시오. <laughs> 각성하시오. 어, 그래도 우리 땅을 이 한여름에 많이 돌아다니 갖고 삼도 위에 땅을 한 뿌리 캤지만은 도라지도 캐고 오늘 수행 수, 수확물, 수확물은 그래도 이만큼 있었어요. <laughs> 더덕, 도라지, 그 산삼, 아이고 산삼, 산삼 그 옆에, 응. 아까보다는, 아까보다는 좀 못한, 그래도 가꾸입니다. 갖고, 어, 뿌리가 아까보다는 못했어요. 이렇게 <laughs> 오는거 몇 개 캐고, 오늘 산행은 날씨도 덥고 막 보통 두 시까지인데 오늘 요걸로 산행을 마칠까 합니다. 오늘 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견성을 꿈꾸는 수행자님들의 행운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.